아멘. 골로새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편지, 바울 서신의 특징 중에 하나가 편지의 전반부에서는 신학적인 교리를 가르쳐 주시고요, 후반부에 들어와서는 실천적인 삶을 권면해 주시죠. 데살로니가 전서도 그렇습니다. 후반부를 시작하는 사 장부터 바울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 가르쳐 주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 환난이 있었었지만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되 그 말씀을 사람의 교훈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존중히 받는 등 믿음으로 소문이 났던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예쁜 교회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막 태어난 어린 교회였었고요. 아직 믿음에 부족한 부분이 있었어요. 더 배워야 했고 더 자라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의 마땅히 행할 일들, 예수님의 명령으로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주십니다. 한 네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죠. 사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라. 데살로니가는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그 지역의 종교가 그랬고 그 문화가 그랬고 그 지역 사람들이 문란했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역시 그러한 음란한 사람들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믿었고 거듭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 과거 이방인 때처럼 색욕을 따라 살아왔었던 그 삶을 버려야 된다. 음란을 버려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두 번째로 형제 사랑에 관하여서 또 가르쳐 주세요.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형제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또 세 번째로는 성도의 부활에 관하여 가르쳐 주세요. 십삼 절 시작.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는 자란 죽은 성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도가 되었습니다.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죽은 거예요. 자, 그러면 죽음과 함께 다 끝나버리는 겁니까? 거, 죽음과 함께 우리 육체도 사라지고 모든 것들이 그냥 다 사라져 버리는 겁니까? 아니죠. 부활이 있습니다. 주 강림의 날에 죽었었던 성도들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돼 가지고 주 영접의 부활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 부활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성도의 부활은 주님 강림하시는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주님의 강림의 때는 언제입니까? 주 강림의 때와 관련해서 또 가르쳐 주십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바울은 이렇게 네 가지 내용을 후반부에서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주세요. 우리 수지방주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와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되 사람의 교훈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두렵게 존중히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그렇게 말씀을 받죠. 또 타협 없는 신앙으로 믿음의 소문이 나기도 했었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도 더 배워야 하고 더 자라야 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주시는 그 말씀을 성령님께서 우리 수지방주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믿고 받으십시다. 그리고 따르십시다. 그래서 더욱 장성한 교회로 세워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내용, 곧 형제 사랑에 관하여 가르쳐 주세요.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그래서 형제라고 말하면 보통은 혈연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지만은 영적으로는요, 교회에 지체된 우리들 서로, 성도들 서로를 뜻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우리의 속 사람은 거듭납니다. 중생, 한자어로 중생, 영어로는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성도는요, 그렇게 두 번 태어나는 겁니다. 처음에는 육의 부모님을 통해서 육신의 생명을 얻어서 태어나죠. 아버지의 성을 따라서 김씨로, 이씨로, 박씨로, 최씨로, 장씨로 각각 다른 성씨로 태어나고, 남자로 혹은 여자로 태어나고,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모두가 아담의 죄악의 씨를 받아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죠. 자, 그러다가 예수님 믿게 되면은 다시 한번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속 사람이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 겉사람, 육의 사람 말고 영혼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겉사람은 그대로예요. 우리 겉사람은 여전히 대한민국 국민이지만은 거듭난 속사람은요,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거룩한 영적 이스라엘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죠? 온 우주의 왕이십니다. 천국의 주인이세요. 그러면은 그분의 자녀된 우리는 뭐죠? 왕의 아들과 딸, 왕자와 공주님들이신 거예요. 왕자병 공주병 아니라 진짜 왕자님, 진짜 공주님, 천국의 후사들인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십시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또 인사하세요. 몰라 뵀었습니다. 우리가 몰라 뵀었어요. 사실은 우리가 인사를 나눈 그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 딸들과 아들들, 왕자와 공주님, 천국의 후사들입니다. 물론 생긴 거는 좀 시골스럽고 후졌어요. 예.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진짜 왕자님, 공주님, 저 천국의 후사들인 겁니다. 지난번 태국의 교회를 방문했었는데 태국은 왕국이죠. 왕이 있습니다. 많은 모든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었던 왕이 계셨는데 예, 얼마 전에, 몇 해 전에 돌아가셨고 그 아들 왕자님이 이제 새로운 왕이 되신 거예요. 그 왕자님 생긴 걸 제가 좀 봤는데 뭐 우리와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요. 후지셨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우리가 생긴 게 후진 거는 겉사람인 거고요. 죄로 망가진 육의 사람이 그런 거고, 우리의 속사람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듭난 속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왕자와 공주, 저 천국의 후사들, 영광스러운 자들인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리고 함께 거듭나서 같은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들 서로는요, 어떤 관계가 될까요? 다 형제고 자매가 되는 겁니다. 우리 서로의 관계가 바로 그런 관계. 우리는 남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영적인 형제와 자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형제된 서로를 사랑하라 가르쳐 주세요. 그러니 우리 서로 사랑하십시다. 미워하거나 무관심하지 말고 서로 좀 돌아보고 또 도와주십시다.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예, 몰라 뵈셨습니다, 형제님. 몰라 뵈셨습니다, 자매님. 인사하세요. 음. 음. 인사하시면서 그 서로의 눈동자를 좀 보셨어요? 좀 느끼셨습니까? 예, 그렇죠. 사랑받고 싶어 하세요. 다 사랑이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얼굴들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예, 그렇죠. 아, 이분은 내가 도와줘야 될 분이다 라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에요. 우리들 서로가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우리 서로를 사랑하십시다. 서로 돌아보고 또 도와주십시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서로를 사랑했었어요. 바울은 형제된 그들 안에 서로 사랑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칭찬을 해줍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서로 사랑함이라. 어떻게 했다고요? 서로 사랑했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요, 우리끼리만의 사랑은 아니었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니까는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는도다. 마게도냐 지역에 대표적인 세 개의 교회가 있었었는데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우리끼리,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만이 아니라 마게도냐에 있는 모든 교회를 다 형제로 여기고 사랑했었어요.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만, 우리 수지방주교회만, 우리 전도회만, 우리 셀 식구들만, 우리 부서만, 그렇게 우리들끼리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 모든 형제들에 대해서 사랑을 했었던 거죠.
우리 수지방주교회도요, 사랑이 더욱 많아 넘쳐서 우리 방주교회만이 아니라 우리 지역교회, 한국교회, 또 열방교회까지 넉넉히 사랑하고 돌아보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그렇게 해왔어요. 그런데 더욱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되겠는데 이 사랑과 관련해 가지고요, 본문에서 한 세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형제 사랑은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누구의 가르치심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형제 사랑은 하나님의 가르치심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 그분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원천이시고요, 사랑의 모델이세요. 그분이 사랑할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독생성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기까지, 그래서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희생적으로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과 함께 또 명령하세요. 가르치세요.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을 먼저 받은 자로서 이제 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마땅한 일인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세요. 형제 사랑은 그것은 하나님의 가르침이에요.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서부터 이 사랑을 가르쳐 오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선지자와 율법, 구약의 선지자와 율법, 성경을 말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 구약 성경은 결국 사랑을 가르치는 거예요. 모든 선지자, 모든 율법은 다 사랑을 가르치고 계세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에 구약의 모든 성경 말씀, 선지자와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요약하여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곧 하나님 사랑과 형제 사랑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강령, 그 말씀의 가르침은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 서로 사랑하십시다. 두 번째로 이 사랑은요, 감정 혹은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은 행하는 겁니다. 십 절 말씀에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이것을 행하도다. 사랑을 행했었던 거죠. 사랑은요, 행하는 겁니다. 감정으로만, 말로만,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도 사랑하셔야 돼요. 저주스러운 말, 할퀴는 말, 상처 주는 말, 성도는 그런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말을 고치셔야 돼요. 성도의 말은 세상 사람들의 말과는 좀 달라야 돼요. 위로해 주는 말, 용기 주는 말, 정직한 말, 사랑의 말, 살려주는 말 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말과 혀로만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더욱 사랑하셔야만 하겠어요. 우리가 사랑한다 하는데 그 사랑한다는 말의 진실함은요, 행함을 통하여서만 입증이 되는 겁니다. 진실하지 못한 사랑, 말로만 하는 사랑, 그것에 대해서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지적해주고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평안히 가라, 따뜻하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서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무 유익이 안 된다. 아무런 사랑이 아니다라는 거죠. 사랑의 말과 함께 또한 행하는 진실한 사랑을 더욱 하셔야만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보면은요, 한 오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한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명절 때마다 성도들에게 쌀을 나눠주시는 분이 계세요. 아무도 모르게, 말 없이. 그게 사랑입니다. 또 성도의 궁핍함을 돌아보고 또 그 필요들을 모르게 또 그렇게 채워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사랑이에요. 또 매일 기도해 주시는 것, 진실한 사랑입니다. 우리 그렇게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은 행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사랑은요, 한계가 없어요. 내가 사랑했다, 이제 됐다, 그러한 한계가 없습니다. 십 절 말씀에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라. 더욱 그렇게 행하라. 이미 행하고 있어요. 이미 사랑하고 있는데 더욱 행하라. 더욱 사랑하라 라는 거죠. 사랑은 여기까지, 이제 다 했다라는 그런 한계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사랑하고 더욱 사랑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요, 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무한한 사랑을 하시죠. 다함이 없는 사랑을 하십니다. 지금까지 사랑하셨지만은 이제 됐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사랑하십니다. 먼저는 당신의 아들을 속죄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을 희생의 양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셨었죠. 그리고 거룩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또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어요. 지금도 우리가 구하는 대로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거나 바라거나 소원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욱 넘치도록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렇게 사랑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세요. 한계가 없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가장 큰 사랑, 형제를 위하여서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주는 거죠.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 위에서 살찌끼고 또 물과 피 다 쏟아내시기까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는 가장 큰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을 주시면서 예수님 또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성도들 서로를 사랑해 왔습니다. 말과 혀로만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했었어요. 우리 더욱 행하십시다. 더욱 서로 사랑하십시다. 완전한 사랑, 가장 큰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다함이 없이 한량 없이 먼저 받은 자로서 우리들 서로 간에 더욱 사랑하십시다. 그리고 우리들끼리만이 아니라 한국교회와 열방교회와 주님이 품으시는 대로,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대로 더욱 사랑이 많아 넘쳐서 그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십일 절부터 바울은요, 지금까지는 적극적으로 이렇게 사랑을 행하라 가르쳐 주시는데요. 이제 십일 절에는 그 사랑의 섬김과 나눔을 받는 이들에게 너희도 놀지 말고 일해야 된다 가르쳐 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서로 사랑함이 풍성했습니다. 사랑을 행했었어요. 나누고 꾸어주고 베풀어 주었었습니다. 그런데요, 또 교회 안에 한편으로는 게을러서 일하지 않고 섬김만 받으려 했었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언급을 해주는데요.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이렇게 굉장히 강한 말씀도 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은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일하는 것, 이거 명령입니다. 십일 절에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그 명한 내용이 뭐냐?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는 거예요. 일하셔야 돼요. 자기 일이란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clears throat> 가정 안에서도요, 책임들이 있죠. 남편으로서의 책임이 있고, 아내로서의 책임이 있고, 부모로서의 책임이 있고, 또 자녀로서의 책임들이 있습니다. 그 책임들을 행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그렇죠. 직장에서 사장님으로서 또 직원으로서 책임들이 있어요. 그 책임을 하셔야 돼요. 일하지 않으면서 돈 달라라고 요구하는 것은 그런 깡패가 하는 짓들입니다. 일하셔야 돼요. 책임을 다하여서 일하고 그 수고의 열매를 먹는 것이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거예요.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 안 하고 하나님 합격하게 해주세요. 공부 안 하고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이거 잘못 기도하는 거예요. 음, 예, 공부하고서 그 책임을 다 하고서 그 수고의 열매를 먹어야 되는 거죠. 예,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는 것, 그것이 성경의 명령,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게으르지 말고 근면히 자기 일을 해야 할 또 다른 이유가 십이 절에 또 말씀해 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예, 두 가지 이유인데요. 첫 번째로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함에 있습니다. 여기서 외인이라고 하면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 함께 구원 얻도록 우리가 전도해야 할 보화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단정하여 성실히 자기 일 하는 모습을 보게 해줘야만 하는 겁니다. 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하고 다르구나, 정직하구나, 성실하구나, 그 선함을 보게 해주어서 그리스도를 선전해 주어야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성도는요, 궁핍해가지고 자꾸 세상에 꾸기보다는요, 사랑을 베풀어는 주는 자, 나누어 주는 자, 예? 자꾸 꾸어 주는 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풍성함을 자꾸 선전해 주는 자가 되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무한한 사랑, 완전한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먼저 받았으니 사랑받은 자로서 우리들 서로 간에 사랑하십시다. 우리들 서로는 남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 한 형제입니다. 저 천국의 유업을 함께 받아 영원히 함께 살고 사랑해야 될 형제들이에요. 우리 형제들 서로 사랑하십시다. 말로만 혀로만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십시다. 서로 좀 관심을 갖고 돌아보고 필요를 따라 채워주고 도와주십시다. 그리고 우리들끼리만 말고 우리의 사랑이 더욱 많아 넘쳐서 하나님께서 품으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더욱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교회가 되십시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 일을 성실히 일하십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살기도 하고 선전해 주면서 점점 더 자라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